저는 인천공항으로 출발을 했습니다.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이때쯤 사실 우리가 되게 쉽게 가는 여행지인데 이번에는 참 기분이 색다르네요. 저는 항상 요때쯤 원래 휴가를 갔거든요. 광복절을 앞두고 혹은 끼고 이렇게 보통 해외를 갔었는데, 지금 막상 이제 <laughs> 공항을 가는 길이 이렇게 부담스러울 수가 없습니다. 왜 이렇게 부담스럽지? 한 절반은 후회하고 <laughs> 있어요. 내가 진짜 뭐 때문에 여행을 가는 거지 지금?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. 사람마다 여행의 스타일이 있는데 저는 최대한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최대한 많이 없애는 편이에요. 새로운 경험을 하는 걸 되게 즐기는데 이번에는 사실 제가 제한할 수 있는 리스크가 없습니다. 현장에서 현지에서 걸리면 어떤 일이 발생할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. 지금 굉장히 가는 길이 떨리고 어렵고 마음이 울적하고 복잡합니다. 그래도 잘 가봐야겠죠. 잘 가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좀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고요. 요 근래 공항을 가보신 일이 거의 없으시겠지만 공항 리무진으로 가는 방법을 알아봤으나 하는 게 어렵습니다. 요새 그래서 지금 사실 자차로 가는 거예요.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해외 출국을 고민하시는 분이시라면 자차로 가는 방법을 매우 추천드리고요. 인천공항에서 장기 예약을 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하도 오랜만에 차를 끌고 여행을 가다 보니까 이 주차의 개념을 완전히 잃었어요. 그래서 그냥 생으로 장기 주차장에 좀 세워놔야 되는 상황인데, 근데 왜 이렇게 가는 길이 떨리지? 지금 제가 인천공항에 와서 짐을 붙였는데 이렇게 사람이 없을 정도인가? 사람이 없습니다. 내가 알고 있는 인천공항 여기가 맞나? 이 정도 생각이 들어요. 대단합니다. 와, 지금 진짜 8월 성수기잖아요. 진짜 한참 사람이 최고 몰릴 시간인데 진짜 없습니다, 사람이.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없어요. 내가 알고 있는 이게 인천공항인가 싶을 정도로 없어요. 전 처음이거든요, 이 정도로 한가한 인천공항은. 그러면 또 안에 들어가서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.
뭐 해외를 한두 번 나간 건 아니었는데 이렇게 빠르게 입국 심사가 끝날 거라고는 사실 상상을 못 해봤어요. 다 해서 5분이 안 걸렸어요. 여기 안에까지 들어오는, 이 면세구역 안까지 들어오는데 5분 만에 다 끝났습니다. 와, 정말 빠른 속도로 입국 심사가 가능했습니다. 아, 저 오랜만에 오니까 어딘지도 다 잊어버렸어요. 저 죄송한데 마티나 라운지가 어디 방향이죠? 안에요? 스카이허브만 해요? 저는 라운지에 가서 한번 또 라운지는 상황이 어떤지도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이게 지금 8월달 대한민국 인천공항의 상황이에요. 사람이 이 정도로 없습니다. 저는 그렇게 쇼핑에 관심이 <laughs> 없어서 공항 올라가면 항상 밥 먹고 쉬거든요. 라운지에서 앉아있다가 가는데 1시간 정도 남았거든요. 밥 먹고 조금 앉았다 쉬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대단합니다. 이렇게 사람이 없다니. 네, 여기 현대카드. 보시면 뭐 먹을 거는 다 정상으로 있습니다. 특별하게 없는 거 없고요. 그런데 이제 사람이 없는 것일 뿐, 이 스카이허브 라운지를 이렇게 제가 지금 걷고 있어도 저 말고 사람이 없습니다. 진짜 대단합니다. 진짜. 여기도 지금 한 명도 안 계시고요. 이쪽에 나가봐도 안 계세요. 한 분 계셨었는데 지금은 식사 다 하고 나가셨고요. 와, 그냥 저 혼자 있는 공간이에요. 저 혼자만을 위한 거죠. 그래도 여기 좀 사람이 저쪽에 좀 들어오고 있네요. 근데 전반적으로 사람이 없습니다. 라운지를 이렇게 인천공항에서 쾌적하게 즐겨본 기억이 없어요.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인천공항에서 저 들어오는 탑승 수속하는 곳까지 여기 스카이허브 라운지에서 보이는데요. 사람을 다 셀 수 있을 정도로 보여요. 원래 괌에 도착하면 시간이 되게 애매해지거든요. 그래서 먹고 가는 게 좋습니다. 한국에서 아침에 출발을 해서 거기 도착하면 오후 2시 반, 3시 막 이 정도 돼요. 근데 지금 아마 밖에 나가는 게 쉽지 않게 좀 시간이 더 걸리겠죠? 그러면 어영부영하다 오후 저녁까지 거의 넘어가서 괌에 갈 때는, 그러니까 특히 진에어 타고 아침에 출발할 때는 충분히 먹고 가는 게 저는 방법인 것 같아요. 근데 되게 민망하네요. 그러면 이 현재 공항 다른 곳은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. 사람이 없습니다. 이 정도로 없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없습니다.
지금 제가 이 공항을 한 가운데를 걷고 있는데 직원분을 볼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. 진짜 생각이 많아지네요. 이 정도로 없는 걸 눈으로 직접 보니까 이런 데면 지금 앞에 지금 제가 걷고 있는데 보이시죠? 네, 여기 뭐 임시휴업. 원래 사실 진짜 이 지금 8월 광복절 앞두고 있는 한여름인데 사람하고 사람하고 어깨를 피해가야 되는 정도의 수준이에요. 원래 이 시점이. 이 말밖에 할 수 없을 만큼 그래도 루이비통은 여네요. 하지만 저기에도 직원분들이 서 계십니다. 아무도 들어가는 사람도 없고 보는 사람도 없고 사는 사람도 없고 관심 있는 사람도 없어요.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앞으로 카메라를 들고 걸어갔잖아요. 사람이 없습니다. 진짜 면세점에서 이런 광고를 하고요. 3만원 증정한다는. 저는 진에어는 탑승동이 저기 셔틀 타고 넘어가야 돼서 저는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이 셔틀을 타고 가시는 분들 한 3분. 지금 제가 인천공항을 보고 있는데 와, 이게 과연 해결이 되는 건가? 이렇게 하면? 와, 이게 진짜 버틸 수 있을까? 이 정도로 계속 사람이 없으면 할 수 있는 게 있을까? 면세품에서 판매하고 계시는 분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. 사람이 아예 없으니까. 제가 봤을 때 50명 이상 안 갈 것 같아요. 비행기 많이 안 탑니다. 사람 확실히 많이 안 탈 것 같아요. 제가 앞을 걸어가고 있는데 저기 앞에 가는 저분들은 아마 저랑 같은 비행기를 타고 가시겠지만 양쪽에 사람이 없습니다. 이게 무슨 지금 공항 개장한 날이 아니잖아요? 네, 거의 이 정도 수준입니다. 지금 8월에 감안하면. 대단하다 진짜. 그래도 여긴 얼추 한 30분, 40명 정도는 타고 가는 것 같아요. 와, 근데 뭐 상상 이상이네요. 맥스로 계산해도 40, 50분 정도 될 것 같습니다.
보딩 처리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요거 해당되는 사항 있으실까요?
아니요.
아, 없습니까?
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다음 손.
괌 비행기 아니고요. 이 정도로 그냥 텅텅 비어 있습니다. 제 옆에는 사람이 아예 안 탈 것 같아요.
그러면 열어봤을 때, 네, 진에어다 보니까 샌드위치, 그 다음에 요플레, 그 다음에 요플레 숟가락 나왔습니다. 먹고 싶으면 이렇게 메뉴를 고를 수 있습니다. 라면 이런 것도 있어요. 저는 조심스럽게 그러면 오늘 또 비행기에서 식사를 하도록 할게요.
손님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저는 여러분을 괌 국제공항까지 모시고 가는 기장입니다. 저희 진에어를 이용.
저 이제 아이패드에서 볼 걸 가져와서 그걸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괌으로 입국할 때 서류 세 가지를 받았습니다. 여기 개인 검역 신고서, 세관, 비자 면제 정보 세 가지를 쓰게 되어 있는데요. 세관 신고 같은 경우는 저는 이미 온라인으로 하고 왔기 때문에 사실 문제가 없겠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일단 쓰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작성을 하도록 하죠. 아주 긴 시간 작성을 해야 됐고요. 그래서 서류는 모두 다 작성을 마쳤습니다. 이제 괌은 거의 다 왔고요. 지금 도착 직전입니다. 지금 괌 근처의 하늘을 날고 있어요. 저는 괌에 잘 도착했습니다. 비행기가 없어요. 그런 기분이네요. 이런 공항, 이런 분위기를 처음 느껴서 그런 것 같아요.